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시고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찬송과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 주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는 한 심령 심령들, 기도의 제단을 쌓는, 말씀의 제단을 쌓는 한 심령 심령들에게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임마누엘로 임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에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깨달음과 그 감화와 감동을 받는 오늘 한 시간, 이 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화와 감동을 따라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독교가 그 어떤 종교보다도 사실은 인과응보의 종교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과응보하면은 불교에서 쓰는 용어처럼 들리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누구보다 인과응보의 하나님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내가 갚아주겠다. 그게 그 말이거든요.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다. 내가 행한 대로 그대로 보응을 받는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리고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내가 옛날에 죄 범한 거 아무도 모르는데, 그러나 이미 삶 가운데서 우리가 받았을지 몰라요. 그 보응을. 또는 죄송하지만 안 받으셨다고 생각이 되면 자녀들이 받을지도 몰라요. 왜? 하나님은 너희들이 행한 그대로 내가 갚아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공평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경외하는 자, 꼭 알아야 될 사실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내 뜻과 내 감정과 내 기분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 나아가서 그게 죄를 짓는 것, 이렇게 되면 우리 삶 가운데, 차라리 내 삶 가운데 받으면 되는데 그게 내 자녀에게까지 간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아버지를 속여서, 형을 속여서, 구체적으로 말하면 형은 속인 게 아니죠. 형에게는 분명히 장자권을 내게 팔라라고 제안을 했던 거고, 근데 아버지는 분명히 속인 게 맞아요. 그 방법으로 축복을 어떻게 보면 받았던 야곱이 삼촌에게 그대로 당하고 있어요. 공평하신 하나님 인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뿌린 대로 거둔다. 로마서 2장 6절에 보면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라는 표현이 나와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당연히 신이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 하나님이 공평하신 분이고 공의로우신 분이겠죠. 그래서 야곱이 그 라헬을 사랑했어요. 라헬을 그 삼촌네 집으로 오면서 처음 만났던 여자였거든요. 그래서 라헬을 사랑했는데 이 삼촌이 야곱이 일을 잘하니까 더 데리고 있고 싶었어요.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그래서 라헬을 달라고 했는데 레아를 주네. 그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레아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했냐? 라고 야곱이 따지자 명분은 있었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의 문화와 우리나라의 문화가 좀 비슷해요. 우리나라도 이제는 그게 없어졌죠. 야, 장남이 첫째가 안 가는데 어떻게 둘째가 시집을 가냐, 또는 장가를 가냐. 요즘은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짝 있는 사람이 먼저 가는 거지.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려서도 아이, 큰애가 지금 저러고 있는데 어떻게 저기 하냐, 이런 생각들이 어르신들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뭐 그런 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여기서도 자기네 지방에서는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시집 보내는 거는 있을 수가 없다. 이게 명분이었어. 그건 말 그대로 근데 명분이죠. 그러나 아마 그런 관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레아를 먼저 줬다 이거야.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 헷갈리실 게 뭐냐면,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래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라. 그 이해가 되세요? 7일을 채우라. 무슨 7일을 채우라는 거예요? 레아와의 결혼식이 이 지방에서는 7일 동안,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됐다고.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레아와의 결혼식을 그대로 네가 진행해라. 그리고 나서 라헬을 줄게. 그리고 그 라헬의 몫으로 7년을 다시 일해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니까 다시 7년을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다시 7년 동안 라헬을 라반을 섬겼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야곱이 삼촌에게 속아서 14년을 거기서 일을 하게 됩니다. 도합 있었던 기간은 이제 20여 년인데, 아무튼 야곱은 자신이 행한 그대로 삼촌에게 속임을 당해서 그런 20여 년의 시간을 보내게 돼요. 그래서 30절까지 단락에서는 공평하신 하나님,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 하나님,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신 하나님, 이걸 알 수가 있겠고, 31절에서 35절까지에서는 드디어 야곱이 이제 자녀를 얻게 되는데요. 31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다. 자, 야곱이 누굴 사랑했다고요? 라헬을. 근데 여기서 좀 아이러니하죠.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레아를 통해서는 자녀를 주시고 라헬을 통해서는 자녀를 안 주셔. 어떤 느낌이세요? 이걸 읽으실 때. 네? 인간적으로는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다고, 둘째를. 그러니까 언니를 사랑하지 않았어. 근데 삼촌의 속임수로 어찌 되다 보니까 아내가 됐어. 둘 중에 동생인 라헬을 더 사랑했다고. 그러니까 언니는 찬밥이야.
사랑받지 못했단 말이야. 근데 성경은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자녀를 주셨고 라헬은 안 주셨다. 여기서는. 자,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거. 아무리 인간이, 야곱이 인간적으로는 라헬을 사랑했지만 라헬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자녀를 주시지 않대요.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태를 여셨다. 뭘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긍휼하심. 성경의 전체적인 가르침은 약한 자를 돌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부족한 자를 들어 쓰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그러나 정직한 자, 그러나 신실한 자. 이걸 선택하시면 돼요. 이 세상 살면서 정직하고 신실하게 마이너로 살 거냐. 왜 이 세상에서는 거짓과 악함과 힘과 이런 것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거대로 살면은 세상에서는 메이저로 살 수 있을지 몰라요. 강한 자로 살 수 있을지 몰라요. 돈 많은 자로 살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면 이 세상에서는 마이너로 살 수 있을 수 있어요. 꼭 그런 건 아니나. 왜? 마이너로 살았던 인생 같았던 요셉을 하나님이 갑자기 역전시키잖아요. 갑자기 쫓겨다니던 다윗을 다시 역전시키잖아요. 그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꼭 그런 건 아니나 보편적으로 이 세상에서 정직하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이 세상에서는 어려움과 고난도 받아야 돼요. 예? 근데 그렇게 연약한 상태, 세상에서 볼 때 인정받지 못하는 그 상태가 되면 어떻게 하신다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시고 그 신실함과 그의 기도에 그 신원함에 응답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 두 가지 중에 선택하는 거예요. 그거를 다른 표현으로 빛에 거할 거냐, 어둠에 거할 거냐, 하나님 편에 설 거냐, 세상 편에 설 거냐. 뭐 복잡한 얘기로 이제 그렇게 많이 썼지만 간단하게는 그거예요.
위를 쳐다보며 살 거냐, 땅을 쳐다보며 살 거냐. 그거예요, 간단하게 말하면. 그런데 이 레아, 야곱에게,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위로하셔요. 그래서 자녀를 주셔요. 첫 번째 아들, 드디어 야곱의 첫 번째, 12지파 중에 이제 첫 번째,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루벤이라 했다. 이름의 그 뜻은 보라 아들이라. 네, 직역하면 그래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할 것이다. 레아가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을까? 네, 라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고, 33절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 이름을 시므온, 들으심이란 뜻이에요. 들으셨다 이런 뜻입니다. 34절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 레위는 연합함 이런 뜻이에요. 35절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에서는 공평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엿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단락에서는 사랑받지 못하는, 인간적으로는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으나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그 고통받는 자의 참된 위로자가 되어 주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고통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어려움 당하고 환난 당하는 자의 참된 위로자가 되십니다. 그걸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씀드립니다. 인간적으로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다. 그게 자기의 마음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거는 하나님께서 장남을 그리고 네 아들을 레아를 통해서 주셨다는 거예요. 물론 라헬을 통해서도 자녀를 주시죠. 이제 다음에 12아들이 쭉 나올 텐데, 인간적으로 야곱이 사랑하지 않았던 레아를 통해서 먼저 자녀들을 주셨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내가 사랑하는 여자 라헬은 왜 임신을 못하나 노력을 했겠죠. 그러나 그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한 자를 위로하시고 함께 하셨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야곱이 아무리 라헬을 사랑했어도 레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녀를 주셨는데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레아를 통해서 낳은 네 번째 아들인 유다를 통해서 유다의 뿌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마음하고는 달라요. 하나님의 뜻은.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다. 그리고 레아는 별로 그냥 그랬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레아가 먼저 입었고 위로는 레아가 받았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레아를 통해서 낳은 유다의 자손에서 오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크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 첫 번째 단락, 공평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야곱이 아버지를 속여서 행한 그 결과를 그대로 받게 됩니다. 두 번째 단락, 야곱은 라헬을 그렇게 사랑했지만 하나님은 레아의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 위로를 레아를 통해서 먼저 하셨다. 그리고 그 뿌리에서 그 자손인 유다에게서 메시아를 보내셨다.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인간의 마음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리 원해도 그리고 아무리 원치 않아도 하나님이 주시면 받아야 되고 하나님이 안 주시면 아무리 원해도 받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그거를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고 그 주권을 인정하며 그리고 하나님은 연약한 자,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자의 소리를 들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고 겸손한 자가 참된 위로를 얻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두 가지 고통받는 자의 참된 위로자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시고 공의로우신 분이다. 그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뿌려야 심어야 거두잖아요. 뭐를 심을 거냐 이 세상에서. 심은 게 없는데 무슨 거둘 게 어디 있어, 그죠? 기도를 심으셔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물질도 심으셔야 되고, 왜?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거 하나님 앞에 부어주는 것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고, 하물며 여러분, 가난한 사람, 그 아무 저기 상관도 없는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것도 하나님이 갚으신다는데, 하물며 우리가 주의 종들과 선교사님들을 섬길 수 있는 거는 그거는 찬스라고, 찬스. 복이라고, 복. 여러분, 그런 것들을 늘 잊지 않고 계시다가 그런 찬스가 오고 기회가 오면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감동이 오면 그렇게 섬기시고 그렇게 심으시면 어떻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 아멘?
아멘.
그거를 믿는다면 그걸 왜 그냥 넘어가냐고. 첫째는 하나님에게 잘 심어야 되고, 하나님에게. 저와 여러분이 왜 헌금을 드려요? 성경에 뭐라 그래요? 내 창고를 채우라. 내 집의 창고를. 말라기 3장에 말씀하시잖아요. 그게 첫째야. 그래야 내가 너에게 복을 넘치도록 쌓나 쌓지 않나 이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첫째. 그리고 주의 종들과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들을 할 수만 있어요. 그리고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그럼 그렇게 심잖아? 그게 심는 거예요? 뿌리는 거예요? 기도와 물질과. 할 수만 있으면 두 가지 다 해야 돼. 어떤 사람들은 돈이 있다고 물질만 하게 되면 그게 어떻게 되냐? 기도가 빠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자기를 드러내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돈이 많으니까. 그건 자기가 드러나는 거고 자기를 세우는 거야. 그러면 안 돼. 기도로도 중보해야 되고. 근데 기도만 하는 사람이 있어. 인색한 사람. 그건 하나님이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두 가지를 다 하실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바로 심으시면 어떻게 된다? 내가 열매를 못 먹어도 내 자녀들이 그 열매를 따먹게 된다. 그게 성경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고 자녀들에게 복을 끼치는 부모들의 자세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공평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참된 위로자가 되시는 하나님, 이 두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 야곱은 라헬이었으나 하나님은 레아셨어요. 연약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의 신원과 기도를 들으셔서 네 아들 1번부터 4번까지를 먼저 주셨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유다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참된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잘 만나시고 그 말씀대로 오늘 주신 말씀의 감화감동을 따라 하루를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셨고 하루라는 시간도 허락하셨고 건강도 주셨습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고 우리 인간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라고 성경 여러 곳에서 교훈하셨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과연 오늘은 무엇을 심을지, 무엇을 뿌릴지, 어떤 씨앗을 뿌릴지, 내가 그 심은 그것 그대로 열매를 맺게 하시고 보응해 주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 내가 심어야 될 게 무엇인지, 내가 뿌려야 될 씨앗이 어떤 씨앗인지 이것들을 잘 생각하게 하셔서 악을 심거나 죄를 뿌리거나 하지 않게 해주시고, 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복음의 씨앗을 잘 뿌리고 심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직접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 당대가 아니면 우리의 후손들에게 그 열매를 따먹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아멘.
아버지, 연약한 자를 신원하시고 그들의 고통을 들으셔서 참된 위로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멘.
야곱이 아무리 라헬을 사랑했어도 하나님은 레아에게 먼저 은혜를 주셨고 그 레아의 자녀손 중에 유다 자손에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아버지, 이 교훈을 저희들이 가슴에 새기고 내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실하게 정직하게 살아갈 때 받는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들을, 고통을 오히려 감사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나를 돌아보시고 나의 신원함을 들으실 줄 믿고 그 믿음으로 오늘을 살게 하시고 남아있는 인생을 살게 하셔서 참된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동행하는 복된 인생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